기다려봐, 쇼진포 까줄게.
뭔 애들이야?
나이스.
선빵 제가 딸게요.
나이스.
대각.
아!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형, 친절한 라라라고 알아요?
알지?
아, 수요일날 같이 하기로 했어요.
수요일날?
와, 부럽다.
예.
오케이.
<laughs> 형, 왜 오케이예요?
<clears throat>
오케이, 하긴.
형, 정면.
온다. 오케이.
하나 반샷?
그리고.
영어.
영어 반샷, 영어.
응! 형! 형! 이번에 열로 나가지로. 열로 나가지로. 와, 얘는 빡쳐서 컨티포 가러 갔다. 잘 봐요. 하나, 둘, 셋.
세상 수요일날 뭐, 에보 하기로 했어?
예.
오케이, 하긴.
에보랑 파존이랑.
쇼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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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진.
돼지 캐릭터 필일걸? 어, 얘 아니다.
누가 피일이래?
어디야, 어디야.
야, 둘 다 필이야. 이거 니은자 신록디, 니은자 신록디. 둘 다 필. 얘 신록디.
얘 P20.
실경 왔다.
걸렸다. 아, 내 3권 누가 가져가서 그래, 이거. 아.
핑계. 혜성 유튜브 구독해 주실 거죠?
아, 나 수요일날.
똑같죠?
<laughs>
아, 내가 라라한테 잘하겠다고 똑같다고.
아니, 억양은 똑같아.
그쵸?
어.
그니까.
쇼답.
쇼답, 쇼답, 쇼답 스나. 아, 쇼답 스나. 패스 몰라. 패스했다, 패스했다.
몰라, 패스 있다, 패스 있다. 오픈, 오픈, 슈린 다운. 슈린 하나 더, 슈린 하나 더. 와.
끝났어.
와.
혜성아.
얍.
상자리 비워둬야 돼.
<laughs>
<laughs>
자리 팔게요.
<laughs>
아, 3, 3.
얼마야?
경매할게요. 1,500원부터.
1,600원.
나 10,000원.
오!
아, 씨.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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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끝, 끝.
아니, 아니, 아직, 아직, 아직. 10만원.
10만원?
아, 너해, 너해, 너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미안.
<laughs> 나나 형 반띵 해줄게요.
<laughs> 오케이.
뭐야?
뭐야.
여기서 뭐해?
저쪽도 경매하는 것 같은데, 지금. <laughs> 이제?
<laughs> 출구했어.
아, 이게 안 맞니?
3박까지, 3박까지.
아, 또 반샷이야.
와,
씨, 진짜 오늘 왜 이래?
누가 만든 샷이야?
안 알려줘. 알아맞혀 보세요.
왼벽 있다? 빠졌다.
얘 반샷인데?
어!
올준하다.
정면 나오면 바로 짤.
쇼진폭, 온다.
짤. 정면 checking 해드리겠습니다. 자, 왼벽 하나 있고요.
왼벽밖에 없어?
정면 한 명 먹었어요, 왼벽. 폭가로 갔다, 얘. 잘 봐요. 하나, 둘, 셋.
뻥.
셋.
뻥.
셋.
뻥.
셋. 나이스. 아, 내가 노린 게 이거지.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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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야, 뭐야. 야, 뭐야? 슈다, 슈딘 했다. 아, 이 비비면서 들어왔다. 슈딘 다운. 야, 슈딘 하나 더, 슈딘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슈딘, 슈딘, 슈딘. 슛 안에 있다, 슛 안에.
나 필이야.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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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나이스.
형 드세요.
피 딱일이야.
나이스.
<laughs> 날라갔어, 씨. 폭 두 개.
나 필. 예, 끝, 끝. 나 필.
오케이.
라플 먼저 나보다. 역시.
어디야?
왼벽, 왼벽, 왼벽 갇혔다.
아! 빠졌다, 빠졌다. 어, 나 왜 이래?
와우. 잘아줬네.
에보는 레드부터. <coughs>
아, 원래 딱 3라까지만 주는 건데. 작업장 갔다 올게요.
기다려봐, 혜성 기다려봐. 기다려봐, 쇼진포 까줄게.
오,
뭔 애들이야?
나이스.
셋, 나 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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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
가능해?
설 가능, 설 가능.
오케이, 하.
야, 야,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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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나 앉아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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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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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이스.
자, 머리 째줘, 머리 째줘.
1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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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문. 1문, 1문 필, 1문 필.
나이스.
와, 이게 헤드가 뜨네. 게이덕.
여보 바로 간다, 얘네. 하나. 아! 아, <laughs> 개빡치네.
아, 진짜 티모나.
진짜 깐데?
두 개. 아, 개빡치네, 진짜로.
뭐야, 얘.
나이스. 야, 슛, 슛 나왔다, 슛 나왔다. 매너박 들어가고.
왔다, 왔다, 숏. 백업, 백업. I need backup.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 캐릭터 치마 너무 큰데요?
얘네.
형, 그쵸?
<laughs>
치마가 오지는데? 형, 건물에서 뛰어내리면 살 것 같은데? <laughs>
<laughs> 녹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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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디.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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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났다, 쇼 났다!
녹디.
폭.
아, 폭 못 봤어. 아.
야, 정면 다수. 무슨 아까 기다려봐. 짤. 안 받는다고?
아!
야, 짤 뭐야? 야, 우리 다 필이야, 다 필이야.
아, 나도 필이야. 하나만 잡는다.
뭐?
오, 까비.
아, 저 칼 진짜 개사기야. 그래서 예전에 그분 잘 안 들어오셔, 이제? 그 유튜브에?
누구야?
그 너 옛날에 그분 있잖아.
아, 그분 언급하면 안 돼요.
아, 안 돼?
예.
이분.
아, <laughs> 하지 마요.
아니요.
아, 하지 마.
신고해야겠다.
아니, 뭘 신 거야?
아, 나 기분 나빠서 안 되겠다, 이거.
신고한다.
아니, 왜? 아니.
<laughs>
아니, 그분이 그때 후원해서 너가 읽었잖아. 아, 개웃기.
지금 우리 시청자 얘기들도 많은데요.
야, 매박, 매력박.
나 막잘.
나이스.
깜짝이야, 씨. 컨디, 다운, 반샷, 반샷.
야, 야. 아, 야, 씨.
형, 폭 맞으면, 아, 나왔다.
좀 나온다.
이거 나왔다.
P70, P70이야, 피 많아.
나나 형이 질 거면 그냥 빨리 죽으라는데요? 형, 아, 그건 아니죠, 채팅. 어? 형. 아니, 아무리 성진이 형이,
이거 할 수 있어, 근데. 할만하다. 녹디 조심해.
이거 바로 앞에 라플 있겠다.
야, 얘, 포지야. 아, 이건 어쩔 수 없었어. 포지가 너무 좋았잖아, 얘네가.
나 빠르게 한번 갔다 와도 되나?
네, 갔다 와요.
와우. 개빨랐는데요, 형?
패스포, 패스포, 패스포.
아, 야, 야, 나 갈게.
패스.
패스포, 형, 포!
아, 이거 나 필이었어. 어쩔 수 없어. 야, 이거 신호기, 야, 스나프, 스나프.
아, 왜.
나이스.
뭐야?
날라갔어. <laughs>
일라 대 3라, 일라.
일라만 따면 이긴 거죠? 그냥.
네, 이거 압록으로 빠진 것 같은데?
필이었어.
아우, 깜짝이야.
어우, 라플 뭐야. 형, 형, 포!
롱포.
짤.
나이스, 필다운, 필다운.
나이스. 폭 맞았다.
누구?
이거 하마. 다운.
나이스.
나이스, 와.
이겼다리?
이겼다.
이겼다리? 왔다, 왔다, 혜성 왔다.
짤, 짤.
보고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도와줘, 우리 도와주는 중, 도와주는 중. 너 뒤야, 니 뒤야.
도와주는
고마워.
형 복수해드릴게요. 형, 누가 먼저 잡아줄까요? 이 새끼야!
<laughs>
개쩔어요? 이게 무빙.
아, 나 1차 근 거 뭐야?
아, 누가 신고한 거야?
아, 신고했네. 신고했네. 이 친구들 진짜 신고했네.
나는 69번. 42번.
그래, 너네 진짜 믿는다. 42, 그 다음에 69, 그 다음 내가 하고 싶은 거 88번 나 계속 믿어볼래.
42번.
자, 여기서 구독자분들 거 딱 두 개만 받아볼게요. 자, 숫자 쓸 테니까 이 밑에 나온 번호로 갈게요. 86. 그 다음에 하나만 더 받을게요. 96번. 오케이. 오케이, 간다. 자, 총 6개고요. 여기서 솔직히 일주일짜리 하나만 떠도 이득이란 거. 보급받기 하나, 둘, 셋! 나와. 아, 나와, 나와.